안녕하세요. 피엠인사이드의 한동환입니다. 오늘은 PMP 자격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PMP 자격이 굉장히 유명한 자격인데요. 아직도 피엠피가 정확하게 뭔지 모르는 분들도 꽤 많아서 PMP 자격 소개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피엠피는 약자인데요. Project Management Professional의 약자입니다. 한글로 얘기하자면 프로젝트 관리 전문가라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험은 미국의 피엠아이라는 단체에서 만들었습니다. 피엠아이는 Project Management Institute의 약자이고요. 한글로 얘기하자면 프로젝트 관리 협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여러 프로젝트 관리 협회 중에 사실상 세계 일 위인 협회이고요. 공신력도 굉장히 높습니다. 홈페이지는 피엠아이 닷 오알지입니다. 거기에 가면 피엠아이의 여러 자격증에 대한 소개도 있으니까요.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PMP 시험은 예측형 방법과 agile 방법, 그리고 그 두 가지를 섞은 하이브리드 방법에 대해서 시험을 출제하는데요. 예측형과 agile 방법이 많이 출제되고 하이브리드는 좀 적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갈수록 agile 사용 방법이 늘어나고 있어서 이제 agile 출제 비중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엠피는 업종에 상관이 없는 자격입니다. 아이티, 금융, 국방, 제조 어, 분야에 상관없이 응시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리고 시험 날짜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데요. 시험 날짜는 특별히 정해진 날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온라인 시험이기 때문에 내가 원할 때 아무 때나 시험을 볼 수 있는데요. 온라인 감독 시험이란 게 있어요. 온라인으로 감독자의 감시를 받으면서 시험을 보는 경우에는 일 년 삼백육십 일 스물네 시간 아무 때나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도 시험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CBT, Computer Based Testing으로 센터에 가서 시험을 볼 때는 사전에 예약을 해야 됩니다. 그때는 센터에 그 홈페이지에 가면은 예약 가능한 날짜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날짜를 선택해서 예약하고 거기에 가서 시험을 보시면 됩니다. PMP 시험은 총 백팔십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주어진 시간은 이백삼십 분입니다. 약 네 시간 동안 시험을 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힘든 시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에 십 분 휴식이 두 번 주어집니다. 피엠피는 미국 피엠아이에서 만든 시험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어로 출제가 되는데 시험을 응시 신청할 때 한글 지원을 받겠다라고 신청하면 한글로 시험을 볼 수 있고 원문을 같이 비교할 수 있도록 영어도 함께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시험이다 보니까 합격 불합격 여부는 시험이 끝나자마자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패스는 합격이고 fail은 떨어졌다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PMP 시험 문제 유형은 한 가지가 아닌데요. 가장 많이 출제되는 유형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많이 봤던 사지선다 형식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와 보기 네 개가 주어지고 보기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방식이죠. 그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사지선다 말고 복수의 정답, 그러니까 오지이다 또는 육지삼다. 보기가 다섯 개 주어지면 두 개를 고르고 여섯 개 주어지면 세 개를 고르는 형태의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문제 개수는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난이도가 높은 유형의 문제 스타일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drag and drop 형태입니다. 왼쪽에 박스에 있고 오른쪽에도 박스가 있는데 왼쪽 박스의 내용을 오른쪽 해당하는 박스로 옮겨 놓는 작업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매칭시킨다라고 보시면 돼요. 마우스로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원하는 지점에다가 오른쪽에 drop을 하면 그게 서로 연결이 되면서 정답을 맞추는 형태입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괄호 넣기 형식입니다. 문장 중간에 괄호를 하나 넣어 놓습니다. 빈칸이죠. 그리고 보기가 주어지면 그 보기에 맞게끔 어, 내가 정답을 고르면 됩니다. 그 다음 핫스팟 문제입니다. 핫스팟 문제는 그래프 상에서 정답에 맞는 지점을 선택을 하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PMP 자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교육을 문의하시려면 피엠인사이드 닷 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